착한 코다리 사장 박준석입니다. 오늘은 저희 어, 착한 코다리 동편마을점 실내 내부 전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입구를 따라 들어오면 입구에 배너 이렇게 있고, 들어오면 예, 맨 처음에는 왼쪽에 착한 코다리 명예전당에서 일주일에 세 번 이상 오시는 분들이 이렇게 있고, 어, 이렇게 입구에는 또 현수막 이 인 세트 메뉴, 저희 대표 메뉴인 이 인 세트 메뉴가 있습니다. 코다리와 계란찜, 새우튀김이 함께 나오는 세트 메뉴. 그 밑에는 전국의 착한 코다리 매장 현황이 있습니다. 전국에 저희 어, 백오십 개의 어, 이렇게 저희 같은 형제 매장이 있습니다. 동편마을점이 지금은 어, 제가 이곳에 있으니까 이곳이 그 본점이 되었습니다. 예, 원래는 체인점이었는데 어, 제가 작년부터 운영을 가-, 함께 하면서 직영점을 운영하면서 본점이 되었습니다. 어, 맛있게 커피 드실 수 있게 물과 정수기와 또 이렇게 아메리카노 믹스 커피, 어, 있고, 전화번호만 적어주시면 한 달에 사십 퍼센트 할인을 기회를 드리는 이런, 어, 저희 회원 등록 카드도 있고요. 네, 전체적인 이렇게 테이블 배치 돼 있습니다. 총 한 백 분 정도가 저희 매장에 한꺼번에 이렇게 다 앉을 수가 있는 그런 정도의 규모입니다. 한 육십 평 정도 되고요. 예, 우선 모임을 할 수 있는 룸을 한번 볼까요? 어, 이 룸은, 어, 한 번에 이렇게 쭉 앉으시면 총 사십 분 정도가 함께, 어, 한 기둥 없이 한 방 안에 이렇게 저 이렇게 사십 분 정도가 앉을 수 있고, 위에 요 블라인드가 있는데 위에 블라인드를 내리면, 현수막 뒤에 있는 블라인드 내리면, 어, 이쪽 편으로는 총 이십 분이 쭉 앉을 수 있고, 반대로 예, 이쪽 편으로는, 어, 열여섯에서 한 또 열여덟 분 정도가 이렇게, 어, 단독된 공간으로 이렇게 미팅을 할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모임하기 정말 좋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홀은 이렇게 보시면 예, 어, 인테리어가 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원래 돈가스 뷔페 전문점이었는데, 뷔페집이었는데, 어, 그래서 굉장히 좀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천정도 아주 시원시원하게 위에까지 이렇게 잘 붙여져 있고, 예, 밖에 전경도 창가쪽 자리에서는 낮에는 밖에가 멋있게 이렇게 보입니다. 네, 이렇게 참 실내 모양이고, 주방도 저 보이는데 주방도 펑 튀어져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를 좀 잘 하고 있습니다. 어, 위에는 이렇게 코다리 등갈비조림 저희 대표 메뉴, 그리고, 어, 이 인 세트 메뉴 코다리와, 어, 시래기 코다리와, 어, 계란찜, 새우튀김에서 이 인에 이만 육천 원, 또 속초 코다리, 아, 코다리와 코다리 이 인, 이 인과 계란찜, 새우튀김 해서 이만 이천 원 이런 세트 메뉴가 현수막에 걸려 있는데 저기 걸려 있어서 그런지 요즘 가장 핫한 메뉴입니다. 어, 이쪽에서 이렇게 보면 굉장히 좀 깔끔하게 구성이 되어 있죠. 이쪽으로 와서도. 그리고 셀프 코너는 이렇게 전에 돈가스 뷔페였던 곳이라 굉장히 넓습니다. 어, 필요 이상으로 넓은데, 어, 우리 손님들이 막 이렇게 밀리지 않고 원하시는 것을 잘 뜰 수 있게 돼 있고, 저녁 때 되면 이렇게 가위나, 가위나 뭐 집게들은 우리 직원들이 굉장히, 어, 깔끔하게 씻어서 또 열처리까지 다 해서 소독까지 다 해서 이렇게 잘 정리해 놓고들 퇴근합니다. 네. 그리고 저쪽 끝에도 이렇게 미팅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저것도 한 열여섯 분 정도가 이렇게, 어, 한꺼번에 앉아서 이렇게, 어, 미팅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예, 전체적으로 우리 착한 코다리 동편마을점 실내 공간 오늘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 감사하고 동편코다, 동편마을 착한 코다리, 어, 안양에서의 전화번호는, 어, 공삼일 사이일에 육일육삼입니다. 전화 주시고 많이 예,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이 잘 안 됩니다. 말이 혀가 막 잘 안 움직입니다. 예, 이상으로, 어, 착한 코다리 사장 박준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